안녕하세요. 오늘 제자교회에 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4월 둘째 주 제자교회 소식입니다. 교회에 처음 오신 새가족을 환영하는 순서가 강예배 직후에 있습니다. 새가족부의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가 내일부터 금요일까지 본당에서 있습니다. 특별 새벽기도회 특송 순서는 월요일 교역자, 화요일 장로 부부, 수요일 안수집사 및 기관장 부부, 목요일 권사일동, 금요일 교구장 순장일동입니다. 금요일 금요기도회 시 성만찬 예식이 있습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17일 부활주일 3부 예배 시 학습 세례 입교식이 있습니다. 대상자는 각 교구 교구장님들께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습 세례 입교자 교육은 17일 오전 10시 20분에 2층 비전홀에서 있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석대신 서울노회 정기노회가 12일 오전 10시 30분에 본교회에서 있습니다. 장로, 협동장로, 안수집사님들께서는 주일 주차 안내 봉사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금주의 교우 소식입니다. 배인식 장로님의 부친 강영현 권사님의 시부, 담임 목사님의 장인 배현옥 사모님의 부친께서 지난 6일에 소천하셨습니다. 성도님들의 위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힘이 되시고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권능과 능력으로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되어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어떤 역경과 고난에서도 일어서는 제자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제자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14일 금요기도회 시 성만찬 예식이 있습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